안녕하세요.
아, 너무 추워졌어요.
이미지도 좀 바뀌었어요. 지적이 안경도 좀.
제가 요 근래 눈이 좀 침침해서 잠을 좀 푹 자야겠다라고 생각했는데 난시였어요.
그래서 저희가 오늘 온 거는요,
네네. 제 얘기인데 듣지도 않으시나요, 이젠 그냥?
마장동에 안심상가라는 것이 생겨가지고, 그 안심 말고 주변보다 시세를 좀 더 싸게 점포를 운영할 수 있는
네. 오늘 또, 네, 그래서 안심 좋아합니다. 그러면 아, 싸게 운영을 할 수 있는, 아, 순간 또 헷갈렸네. 주차 어렵겠는데 주차도 잘 돼 있네요. 여기. 마장동 먹자골목은 1908, 오, 또 꽤 오래됐네요. 비록 모가 건물이긴 하지만 35년 가까이 성동구를 대표하는 먹자골. 아, 유명하죠.
이런 사고도 조금 있었고요.
아, 그쵸, 그쵸. 이게 문제가 될 수가 있죠.
그래서 이분들의 약간 상권도 좀 보호하고 어떻게 할 수 있을까 하다가 생각을 한 것이 바로 여기 성동 안심상가입니다.
네. 그쵸.
그래서 우리 자세하게 소개시켜줄 분을 한번 찾아볼게요.
네네. 아, 네네네. 뭐, 제가 이런 부분 잘 모르니까, 어디 계시, 갑자기 촬영 도중에, 오!
여기요.
옆에 없이,
네네네. 상가를 안심하고 오랫동안 주변 시세보다 조금 저렴하게 최장 한 10년까지 저희가 안심하고 이용할 수 있도록 전국 최초로 2017년도에 만든 이제 상가라고 하고요. 만들어졌던 이유가 저희가 흔히 이제 젠트리피케이션이라고 하는 조금 어려운 말이니까 요즘에는 저희가 둥지 내몰림이라는 얘기를 쓰거든요.
네. 오.
그거를 저희가 이제 도와드리기 위해서 만든 게 이제 안심상가인 거죠. 저희가 좀 처음에는 어렵기는 했죠. 왜냐하면 그분들이 조금 간을 믿지를 못하셔가지고 이렇게 해놔가지고 또 쫓아내고 이런 일이 생길까봐.
그러실 수 있습니다. 네.
근데
진실인지는 올라가서 한번 이 가게 주인분들한테 한번 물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올라가겠습니다.
네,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또.
많은 가게들이 입점을 해 있는데 층마다 한 3개 정도의 점포예요.
네네네. 아, 요렇게 보시다시피 오른쪽, 왼쪽, 가운데 한 집씩 세 점 이렇게 있고요. 그래서 1, 2. 안심상가 1호점으로 입주를 하신 우리 전주 대박집 사장님과 함께 인터뷰를 했는데, 사장님 손 한 번만 너무 떨고 계셔서요. 제가 잡아드리기라도 해야 될 것 같아서.
예. 아유, 갑자기 나는 얘기만 하는 줄 알았는데,
<laughs> 아, 네네.
좀 무섭게 생기긴 했어요.
예, 맞아요.
무섭기도 하고. <laughs>
<laughs> 이 안심상가에 처음 들어오실 때가 언제신가요?
11월 4일 날 입주했어요. 먹자 골목에서 하다가 여기로 이주를 한다니까 실제로 뭐 장사가 잘 될까 안 될까 뭐 그런 걱정을 많이 했는데 막상 와서 보니까 이제 좀 깨끗하고 공영 주차장으로 이제 된 건물에서 영업하는 이제 장소로 이제 바뀌기 때문에 마장 먹자 골목 타운이라는 그런 그 이미지로 건물 전체가 좀 바뀌었으면 하는 그런 바람이고요.
네. 네네네. 아, 대단하십니다.
자, 그러면 이야기는 대충 들었고 고깃집 왔으니까 마음이 안심도 되니까
네. 네네네. 네, 감사합니다. 뭔지 몰라도 감사해요, 일단.
어우,
얘는 묵쌈장, 사시미.
아이, 소주인데. 소주. <laughs>
와.
저희가 왔다고 해서 나오는 그런 메뉴는 아닌 거죠, 이거는? 아, 야, 이거 보십시오. 이게 마장동인 이유가 있습니다. 또 이게 또, 예. 이렇게 맛있는 음식 놓고 말 많이 하는 거 예의 아니랬어. 옛날 어르신한테 혼났어. 아, 진짜 맛있어.
드셔보세요.
아유.
자, 오세요, 이제.
아,
집에 가야죠.
사람이 살아있는 이유를 여기서 느끼네요. 저는 이게 순기능이라고 개인적으로 보고 있습니다. 뭐냐면 일단 이 음식을 제공해 주시는 우리 소상공인분들이 또 이렇게 안심이 되셔야 요리에 대한 퀄리티에 자부심이 느껴지게끔 낼 수 있는 부분에 또 여유가 생길 거고요. 그럼 우리가 또 먹고 있는 우리들도 안심하면서 안심 먹거리로 먹을 수 있다는 게 이 사회가 돌아가는 순기능의 하나지 않을까라는 그런 생각을 좀 해봤습니다.
알겠습니다. 오늘 그렇게 생각하고요.
네.
가세요, 이제.
아, 근데 진짜 맛있게 먹었어. 와, 이런 얘기를 굳이 할 필요는 없는데, 아, 진짜 맛있게 먹었다, 진짜.
가시고요. 촬영이 있다면서요.
아, 어쨌든 그래도 이제 마지막 지금까지 성동맨이었습니다.
자, 마이크 주고요. 가요.
마무리 좀 잘하게 해주지, 그냥. 얘기를 꼭.